이곳은 미주리주 로라시입니다. 육십육 번 옛길 가는데 한국의 기아 자동차, 네, 아, 감격입니다. 참 멋집니다. 이야, 감동입니다. 서비스 센터가 있고요. 아, 이 외국에서 느끼는 애국심. 오늘은 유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. 지금 이곳 시각은 오후 네 시 반 정도 됐는데요. 저는 다시, 어, 육십육 번 옛길, 오늘 마지막 가는 길에 기아 자동차가 있습니다. 사실 저를 현대자동차가 후원을 주고 계시는데, 아, 어떻게 현대자동차 못 만났어요. 예, 오늘 날씨 약 삼십이 도, 낮 시간에 너무 뜨거웠습니다. 하지만 오늘 할머니가 한국인이라고 하는 어스틴 청년을 만난 것이 저에게는 또 다른 행운입니다. 저희가 미국을 달리는 이유, 한국을 알리고 아시아에서 생긴 비엔남 전쟁, 한국 전쟁에 여러 가지 얽힌 인연들을 잘 풀고자 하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지금 이, 이 길은 동부 시카고에서 서부 엘에이까지 삼천이백 마일, 약 오천이백 킬로미터의 서부 개척의 길을 저는 엘에이에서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에 출발해서 중부 오클라호마 보이세 시티라는 작은 마을에서 멈추었죠. 팬데믹 코로나의 영향으로 도저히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. 다시 사 년이 지난 뒤 저는 멈췄던 보이스시티에서 지난 오월 이십삼 일 출발해서 매일 오십에서 오십오 킬로미터 가고 있습니다. 바로 이 표지가 Historic Route 육십육 번 Mother Road, 어머님의 눈물이 있는 길입니다. 한국은 유월 십사 일 되겠네요. Good evening.